우리도 가족을 만날 수 있을까요? 저의 이름은 시작이에요. 또 다른 이름은 진도 믹스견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이름은 귀염둥이고요. 우리는 버려진 푸세식 화장실에서 구조되었어요. 숨는 것 말고는 할 수 없었어요. 엄마가 숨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우리를 그곳으로 데려갔거든요. 이제 더는 숨지 않아도 되지만 우리와 같은 진도 믹스견은 보호소에서 오랫동안 생활하거나 평생 입양의 기회를 얻지 못하고 보호소에서 삶을 마감하는 경우가 많대요. 우리는 여기서 나이를 먹어갈 수도 있어요. 그럼 입양의 문턱은 더 높아질 거예요. 시간이 흘러서 우리를 찾는 이들이 있을까요? 우리에게도 기회를 주세요. 털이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는 몸집이 조금 클 수도 있겠죠. 물론 당신만큼 크지는 않을 테지만요. 당신이 너무 좋아서 당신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는 숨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도 기회를 주세요. 우리에겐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기회조차 없을까요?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어쩌면 우리도 하염없이 가족을 기다리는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래도 기다릴게요. 당신과 함께하는 산책길. 당신의 손길과 눈빛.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 우리도 느껴보고 싶거든요. 우리도 가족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말해주세요. 정말 우리도 가족을 만날 수 있을까요? 기다릴게요.